안녕하세요. 눈깜마입니다. 음, 이번 한 주 잘 보내셨나요? 저는 이번 한 주 안타깝게도 또 잘 보내지 못했습니다. 아, 또 이 자기 자신의 뭐 욕망들에 타협하고 또 지고, 예, 공부하는 것도 쉬운 게 아니네요. 공부도 잘 안 하지만 음, 제가 육 등급 뭐에서 구 등급도 하나 뭐 있거든요. 뭐 그래서 대충 육 등급이라 치고 어떤 영상에서 육 등급 애들이 이렇게 일 등급이나 이렇게 팍 올라가는 애들이 육 등급 백 명 중에 뭐 다섯 명이 그렇게 성장할까 말까 그런 정도라고 하더라고요. 음, 아무래도 이 공부 습관을 잡는 것 자체도 힘들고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. 공부에 흥미도 없고, 아, 힘, 조금 힘든 것 같네요. 근데 저는, 어, 제가 되고 싶은 사람이 되고자 이 길을 선택한 거라 끝까지 한번 해봐야죠. 인생 살면서 뭐 시작해가지고 제대로 끝장 내본 적 한 번도 없지만 이번이 좀 제대로 좀 살 수 있게 인간다운 그런 모습으로 성장할 수 있게 좀 해봐야겠습니다. 십일월 이제 마지막 주도 다 왔는데 공부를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생각을 해봤는데 수학 이걸 제가 이, 음, 이과라고 말하기도 좀 그런 게 뭐 문이과 통합 체제라 어, 제가 선택 수학을 뭐 할 거냐면 이 뭐 도형 이런 게 약해가지고 기하는 안 하고 미적분을 할 건데 이 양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수학 이 한 과목을 그냥 십이월 말까지 뭐뭐를 배우는지 쭉 한 일순환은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다른 과목들은 다 제쳐두고 수학을 올해 십이월 말까지 한번 좀 집중적으로 해보려고요.
또 영어는 또 영어도 못하는데 뭐 다 못하는데 모든 과목 못하긴 하는데 일단 뭐 수학이랑 영어는 하루에 한 강 정도 예습 복습해가지고 영어 한 강씩 수학은 좀 많이 해가지고 하는 걸로 해봐야겠어요. 다음 주 월요일에 제가 계획표 짠 거랑 어느 정도 성취했는지도 영상을 올려서 좀 제가 스스로라도 체크를 해봐야겠어요. 예, 영어 교재도 새로 왔어요. 구문부터 하려고 하는데 이비에스 수능 개념 주혜연 선생님 기출구문 삼 점 영이에요. 교재가 이 점 영도 있는데 삼 점 영 교재를 받으니까 와, 이 점 영보다 좋아졌더라고요. 복습하기도 괜찮은 것 같고 아무튼 이번 한 주 열심히 해봐야겠습니다. 진짜 아, 이 공부 습관 잡기가 힘들어. 또 잠만 자고 이게 우울증인가 모르겠는데 밥, 밥 먹어도 졸리고 그냥 뭐 공부하다가도 인터넷 강의를 듣다가도 집중을 해야 되는데 뭐 다른 뭐 잡생각에 빠져 있거나 또 졸고 자빠졌거나 뭐 그렇거든요. 야, 이번 올해가 진, 이번 일 년이 제, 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정말 중요한 기회임에도 불구하고 딱 졸리기 시작하면 졸리기 시작하면 잠을 자거든요. 그냥 편하게 누워서 자자, 한 삼십 분 자자 싶어가지고 누우면 어, 전에도 말했듯이 세네 시간 자버리는데 이제 그냥 누워서 자는 거 말고 배에 가스가 차가지고 좀 배가 좀 아프더라도 좀 책상에 엎드려서 좀 잠깐 잤다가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. 누워서 자니까 그냥 세네 시간을 자버리니까 안 될 것 같아. 네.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는 정말 성장한 모습, 제 스스로라도 좀 뿌듯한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